이순신이 부산포를 공격하라는 선조의 명을 듣지 않다가 압송되어 고초를 겪는 영상을 만든 적이 있었습니다. 나라를 위해 싸웠지만 돌아오는 것은 시기, 질투, 핍박, 멸시뿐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댓글로 나라면 압송명을 거부하고 반란을 일으켰을 것이다. 이성계가 위화도 회군을 강행했듯 이순신도 한산도 회군을 했다면 좋았을 것이다 등의 댓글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이순신이 선조의 명을 어기고 반란을 일으키는 전지적 이순신 시점 가상의 시나리오를 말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부산포를 공격하라는 왕의 명을 사실상 거부하였다. 왜적의 함정임을 알고 있었기에 도저히 갈 수가 없었다. 나 혼자의 몸이라면 갈 수 있었다. 그러나 힘들게 키워왔던 우리 조선 수군들은 어찌할 것인가? 그들 모두가 누군가의 아들이며 남편이며 아버지다. 지금까지 숱한 전쟁을 겪으며 생사고락을 함께했는데 나만 믿으며 여기까지 따라와 주었는데 이제 와서 버릴 수는 없는 일이다. 임금을 설득할 수는 없을까? 그것은 불가능해 보인다. 결국 나는 왕의 명을 어긴 이유로 한양으로의 압송이 결정되었다. 부하들이 말했다. 장군, 가지 마십시오. 지금 가신다면 살아 돌아오기는 힘들 것입니다. 또 다른 부하가 말했다. 차라리 잘 됐습니다. 도움은커녕 방해만 하는 왕이 무슨 왕이랍니까? 이참에 한성을 치십시다. 나는 생각 끝에 결심하였다. 우리 수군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훈련을 했고 실전 경험은 또 얼마나 하였는가? 이런 수군이 무너진다면 누가 이 땅을 지킬 것인가? 백성들은 어찌 되겠는가? 왜놈들은 보복의 혈안이 될 것이고 조선은 생지옥이 될 것이다. 임금 하나 살리자고 그 많은 백성들을 사지로 내몰 수는 없다. 좋다. 나는 도성을 칠 것이다. 어리석은 임금을 끌어내리고 백성을 구할 것이다. 모두들 출격 준비하라. 부하들은 두말 않고 싸울 태세를 갖추었다. 그들이 너무나 듬직하고 자랑스러웠다. 하지만 수군인 내 부하들이 한성까지 갈 수 있을까? 가는 동안 권율이 막아설 것이고 곽재우가 막아설 것이다. 일단 설득은 해보겠지만 최악의 경우 전투도 각오해야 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이길 수 있을까? 한성까지 간다 하여도 왜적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내가 한산도를 비운 사이 남해안을 장악할 것이며 그 다음에는 조선의 반을 먹으려 할 것이다. 그때는 어찌할 것인가? 아, 이대로 한성으로 가는 것은 필패인 듯하다. 하지만 불현듯 좋은 계책이 떠올랐다. 나는 이 계책으로 백성들을 구할 것이다. 부하들에게 명하였다.
한성까지 가는 길로 육로가 아닌 바닷길을 이용할 것이다. 남해를 돌아 서해로 상륙하여 한성을 칠 것이다. 참으로 기막힌 계책이옵니다. 바다를 통한다면 자신 있습니다. 우리의 구체적인 상륙 지점은 어디입니까? 제물포다. 내일 새벽 출발할 것이니 준비들 하라. 그 전에 소수 병력을 한산에 남기고 나와 똑같은 인형을 만들어 판옥선 위에 세우도록 하라. 그리하면 왜적은 내가 한산도에 머물러 있다 여기고 함부로 움직이지 못할 것이다. 이는 제갈량이 사마의에게 썼던 계책으로 일명 죽은 공명이 산중달을 물리쳤다는 계책이다. 다음날 새벽 나는 남해를 통과하여 서해로 그리고 인천까지 진격하였다. 그동안 우리를 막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우리가 이렇게 움직일 것이라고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것 같다. 우리 군사는 모두 제물포에 무사히 상륙했다. 나는 명하였다. 승리를 위해서는 속전속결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대로 도성을 친다. 지체 없이 움직여라. 다만 조선 병사끼리의 싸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계책이 있으니 따르라. 나는 스스로 포박줄에 묶여 압송되는 척하며 성문에 다다랐다. 나의 부하가 수문장에게 말했다. 문을 여시오. 죄인을 압송하는 병사들은 수문장에게 죄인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문서를 제출해야 했다. 물론 나는 그러한 문서를 미리 위조해 두었다. 다행히 수문장은 나와 문서를 번갈아 훑어보고는 틀림없다 여겼는지 성문을 열어주었다. 나는 묶인 줄을 풀고 큰 소리로 명하였다. 지금이다! 공격하라! 미리 매복하고 있던 나의 군사들이 일제히 함성을 지르며 성 안으로 들어갔다. 갑작스러운 공격에 성을 지키는 병사들은 어찌할 줄을 몰랐다. 나는 명하였다. 이들은 모두 우리 조선의 병사들이다. 살상은 자제하라. 궁을 지키는 병사들은 나의 기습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고 모두 항복하였다. 다행한 일이었고 거사는 성공하는 듯했다. 그런데 저 멀리서 유성룡이 달려오더니 길을 막고 섰다. 이순신, 자네가 어찌 이럴 수 있는가? 내 평소 그대를 충성스러운 신하라 여겼는데 내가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일까? 나는 여러 가지 말로 그를 설득해 보았지만 그는 듣지 않았다. 할 수 없이 그를 하옥하였다. 나중에 다시 설득해 볼 생각이다. 하지만 궁안 어디에도 임금이 보이지 않았다. 시간을 더 이상 지체하면 우리가 불리해진다. 나의 부하들이 궁인들을 추궁하는 것이 보였다. 임금은 어디에 있느냐? 잘 모르겠습니다요. 어서 바른대로 말하지 못할까? 정말입니다요. 병사들은 궁 안팎을 샅샅이 뒤졌다. 그리고 궁녀가 머무는 작은 방에 숨어있는 선조를 발견했다. 나의 부하가 말했다. 거기서 뭐 하십니까? 왕이 대답했다. 궁녀가 너무 예뻐서 잠시 쉬었다 가려 하네. 하필 숨어도 거기에 숨어 계십니까? 난 나가지 않을 것일세. 여기에 있게 해주시게.
그럼 얼마나 기다리면 나올 것입니까? 글쎄, 한 일각? 생각보다 짧으시군요. 아, 됐고 어서 나오십시오. 임금 노릇도 그만큼 했으면 충분합니다. 나를 어찌할 생각인가? 살려는 드릴 것입니다. 순순히 선의한다면. 결국 임금은 십오 분 기다려준다는 조건으로 나에게 선의하였다. 하지만 나는 선의를 바라며 거사를 일으킨 것이 아니다. 이대로라면 정통성 문제로 끊임없는 도전을 받을 것이다. 나는 이성계가 그랬던 것처럼 새로운 나라를 건국할 것이다. 새 나라에서 백성들이 신분의 차별 없이 마음껏 능력을 발휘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 것이다. 나라 이름은 무엇으로 할까? 잠시 고민을 하고 있었다. 그때 정찰을 나갔던 병사가 다급한 소식을 전했다. 장군, 남쪽에서 권율과 곽재우가 손을 잡고 저 못난 임금을 구하기 위해 몰려오고 있습니다. 북쪽에서는 정문부가 부하들을 이끌고 이곳으로 오고 있다 합니다. 나는 난감하였다. 일단은 그들을 설득해 볼 것이다. 하지만 설득이 통하지 않는다면 어찌할 것인가? 싸워야만 할까? 싸우면 이길 수 있을까? 나는 성밖을 바라보며 하염없는 고민에 휩싸였다.